우리가 오늘은 출애굽기 이제 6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6장에는 바로가 이스라엘인들의 노역을 가중시키니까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게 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 때문에 무릎을 꿇고 호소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주신 위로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자신이 여호와이라는 임을 강조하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론의 족보가 언급된 것은 이런 제사장직을 수행하게 될 그의 가문이 바로 네이위계통이라는 것을 밝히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오늘 출애굽기 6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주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곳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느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하라 내가 애굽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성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왕 바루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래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루가 어찌 드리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에 어르는 이라 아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한옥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루벤의 족장이오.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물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수알과 가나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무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림니와 시므이요 고아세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라엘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고아세 나이는 133세였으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이유의 족장이요. 아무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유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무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백과 시그리요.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디리오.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우와 엘르아살과 이다마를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사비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리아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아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하마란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내게 이르는 바를 너는 내고방 바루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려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루가 어찌 나의 말을 들리리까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 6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오늘 6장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좋은 상황 속에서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을 잊고 또 아주 열악한 상황에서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을 또 부인하는 우리의 신앙이 너무 변덕스럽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까? 나 자신은 아무것도 할수 없는 인간임을 깨닫고 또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우리는 담대히 나아가는 자세가 진정한 겸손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의 축보에 어떻게 기록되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현재의 삶의 모범적인 믿음의 선조의 삶으로 소개되어질 만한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